제가 봤을 때 버찌가 조금 다시 괜찮아질 때까지 생방송을 못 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그냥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잘 이겨낼 것 같아, 우리 버찌.
진짜 버찌랑 우리가 계속 잘 견뎌내야 될 것 같아. 당분간은 생방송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여러분, 저희가 지금 생방을 며칠 동안 못 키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버찌가 조금 많이 악화가 돼가지고.
확 좋아졌어. 그래서 그걸 유지를 했어. 걷고 있을 때까지. 근데 얘가 모든 건강이 조금 나빠지다 보니까 그걸 유지를 못하고 또 뚝 떨어졌어. 또 이제 얘한테는 한 고비가 또 온 거예요. 또 지금 계속 마사지 해주고, 지금 버찌 같은 경우에 이렇게 헥헥대는 게 얘는 진짜 힘든 거야. 얘는 잘 헥헥 안 되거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방송을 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제가 봤을 때 버찌가 조금 다시 괜찮아질 때까지 생방송을 못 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그냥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잘 이겨낼 것 같아, 우리 버찌.
진짜 버찌랑 우리가 계속 잘 견뎌내야 될 것 같아. 당분간은 생방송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냥 얘 치료랑 다이 키우는 거에 조금 전념을 해서.
이렇게 짧게나마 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잘 해낼 거야. 다이 좀 달래줄게.
다이야, 우리 다이도 이제 등 센서라는 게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이도 애기짓을 오만 가지 애기짓, 띵깡짓 막 다 하고, 우리 버찌도 갑자기 컨디션 뚝 떨어지고, 근데 다 이제 딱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이도 잘 키우고 버찌도 이제 잘 해야죠. 야, 강태야, 너 나 있잖아, 악몽 꿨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또 버찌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강태가 이제 여기서 버찌랑 같이 자. 버찌 똥오줌 때문에. 근데 강태가 이제 나를 방에 두고 나간 게 처음인데, 우리 동물 9마리 다 낳고 9마리 다 아프고, 우리 사후 키트 샀잖아. 그 사후 키트를 쓰는 그런 꿈도 꾸고.
악몽 반대야, 그런 말 하지 마.
이게 진짜 너무 끔찍한가 봐. 내가 지금 악몽을 꿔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여러분, 이번에 이제 버찌가 지금 또 이렇게 누웠잖아. 누워서 이쪽 이 눌리니까 눈 보이지? 지금 여기 충혈돼서 눈이 여기 눈이 작잖아.
보자.
응. 아이고, 눈 충혈됐잖아.
어떡해.
그래서 여기 눈 이렇게 잘 해줘야 돼. 아휴, 버찌. 반대로 좀 눕게 해줘야 돼, 이렇게. 여기도 귀지 생겼어. 원래 이 검은 색깔 귀지도 없었거든?
아유, 이것들 안쓰러운 것 봐봐. 티몬아, 왜 뮤 언니 똥구녕 냄새를 맡아? 얘가 고비가 이게 세 번째 고비거든요? 근데 지금 이 고비가 내가 제일 힘들어. 뭔가 제가 정신적으로도 조금 이제 살짝 좀 힘드네요, 이번에는. 근데 하지만 테라는 긍정적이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그거 간지러워.
오늘 또 칭찬받았잖아.
저기 뭐가 있구나. 너희 저기가 뭐가 있어.
오늘 또 칭찬받았어.
뮤 봐봐. <laughs> 다의
뭐 이거 엉덩이.
비계 앉아있어. 네 엉덩이 더럽잖아. 야, 강태야, 너 기저귀 되게 잘 싸더라. 봐봐. 기저귀 싸는 거. 나는 대충 하거든.
아, 나 그게 좀 말아야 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한번
응, 말고. 난 저 부피의 한 4배 정도거든요. 그냥 칙칙이 붙여놓고. 살림 왕이야, 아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지?
우와. 거기 밑에 뭐가 들어가길래 저것들은 저렇게 그러지? 와. <laughs> 이 팀은 까불다가 뮤한테 뺨 맞았어. 아, 귀여워. 여러분, 근데 티몬이 진짜 뒤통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쟤는 진짜 귀여움의 끝판왕인 것 같아, 동물 중에. 어머, 쟤 봐봐. 지금 저기 내가 봤을 때 버찌 사료 하나 들어갔다. 지금 그거 구하려고 저러는 것 같아. 강태야, 네 뒤에 품바가 구경해.
엄마 나 원래 나 따라와.
어!
까불지 마.
<laughs> 니나 까불지 마. 살림 똑바로 안 해? 너 쫓겨나고 싶어, 우리 집에서?
이게 알아?
지금 우리 솔직히 여러분 살짝 정신 나갔어. 둘 다 피곤해가지고 다혜님이 주무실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잠을 깨기 위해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주고받고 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찍다가 언제 육아 타임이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찍는 대로 제가 다 찍어볼게요. 와, 버찌야. 여러분 안녕. 강태 안녕. 여러분, 오늘은 지금 다혜 접종하고 버찌는 나랑 떨어져 있으면 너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가게도 데리고 갔다가 이제 오는 길에 버찌가 지금 차에서 저기에 쉬야를 해가지고. 야, 근데 얘네 구경하는 거야?
오줌 냄새 나니까.
덮어주고 싶어서 그런가?
찌릉이 찌릉.
버찌 여기 잠깐 내려봐. 그래도 우선 제가 봤을 때 미세하게라도 이렇게 앉아있거든요, 지금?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버찌한테는 이 증상 자체가. 그래서 지금 버찌 여기서 왜 못 꺼내냐면 이미 여기 오줌 범벅이 돼 있는데 이 품바가 들어갔네? 그래도 우리 다혜 오늘 강태야 얘 2차 접종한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2차 접종부터가 되게 아프대. 근데 다혜가 진짜 좀 울다 말더라고.
맘마마마마.
다 양발 다 잃어버렸다.
그래?
<laughs>
어디가 하나 넣어놨던 것 같아.
다해 접종하고 이제 약 먹는 접종. 아, 다 먹었어요? 아, 다해 다 했다. 다해 다 했다.
맛있게 먹었어요?
가자. 어디서 씻게?
저기 화장실 가서.
화장실. 바니야, 너도 오늘 씻어야 돼. 바비도 씻어야 되고. 바퀴벌레야, 너도 씻어야 돼. 강태야, 버찌. 어머머머. 어머, 버찌 걸어요. 또 걸어, 또 걸어. 어머. 아, 우리 버찌가 자꾸 우리한테 희망을 자꾸 보여줘. 강태야, 버찌 걸었어. 봐봐, 봐봐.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버찌, 버찌. <laughs> 아, 버찌. 아, 여러분, 이번엔 진짜 좋은 거야. 와. 와, 뭐야, 버찌야. 아, 여러분, 죄송해요. 소리 질러서. 진짜 너무 좋아서 그래요. 우리 지금 사실 잠도 못 잤어요. 버찌 간호하면서. 강태가 새벽에 잠도 못 잤어. 오늘 2시간밖에 못 잤대. 아, 이제 버찌 맘마 타임. 비켜. 그렇지. 강태야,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어제 버찌 보느라 2시간밖에 못 잤어? 티몬아. <laughs> 이 팀은 뭐야? 뒤에서 훔쳐먹어, 버찌 거. 티몬아, 버찌 겨드랑이에 그 남은 부스러기 네가 먹어, 빨리. 그렇지, 그거 다 먹어. 오늘은 다 용한 날이야. 용하고 기특한 날. 우리 다이도 주사 맞고 왔잖아. 버찌 화내, 빨리. 야, 뚜야, 정신 차려. 버찌 다 버찌 다 먹어. 어머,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나 얘 악어 같아. 버찌 밥상 엎었어요, 여러분. 그래, 네가 먹어라.
다혜야, 삼촌 이모들 보고 싶지? 우리 다혜는 언제쯤 말할까? 나 빨리 아빠랑 소리 엄청 듣고 싶은데.
근데 나도 궁금하다.
나 옹알이 하는데 목소리가 되게 이뻐.
다혜 놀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이뻐라. 이렇게 순둥이가 어디 있어? 강태야, 왜 누워있어? 일어나. <laughs> 귀여워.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힘내, 강태야. 화이팅.
내가 줄게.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피곤해, 쩔었어, 피곤해. 자, 내 장난감 뜯다 말았어, 강태야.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개봉하다 말았어.
어머, 뭐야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거 다혜 애착 인형 하면 되겠다. 네.
그 이다비한테 뺏길걸? 애착 인형이 아니라? 그 도봐, 도봐. 가만히 있어봐. 뭐라 하지 마. 가만. 가만히 있어봐. 이다비가 장난감을 좋아하거든. 봐봐, 봐봐, 훔쳐가지고. 뭐라 하지 마.
어머, 이거 행주장난감. 어머, 어머, 그만.
봐봐, 뺏겼죠? 저거 무조건 이다비 거예요. 저 이다비가 핥아서 이제 이미 끝났어. 우리 다비 이 많이 더럽거든요. 냄새나고.